그리고 여기 영웅재중이 있네요. 동방신기 아니에요. 점프. 이렇게 여기서 책이나 보라는 얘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일본 후쿠오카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일본의 코인 노래방이 아닌 빨래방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본 게스트하우스나 비즈니스 호텔은 이렇게 세탁기나 건조기가 있는 곳도 있지만 없는 곳도 매우 많습니다. 저는 일본에 와서 특히 운동을 많이 하는 편이라 이틀에 한 번은 꼭 빨래를 합니다. 숙소를 선택하실 때 시설물을 이렇게 잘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세탁이라고 적혀 있으면은 세탁기가 준비되어 있는 곳입니다. 특히 세탁기가 있는 숙소 같은 경우에는 짐을 반으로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대부분 세탁기가 있는 숙소에서 숙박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일본 빨래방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한번 가보도록 하죠.
PC방에서 머무는 게 왜 좋냐면은 게스트하우스 가격이 아무리 싸도 빨래방에 가서 빨래를 하면 최소 6,000원입니다. 건조하는데 최소 300엔, 빨래하는데 한 500엔 해가지고 800엔 정도 써야 되는데, PC방에서 만약에 빨래를 하잖아요. 건조하고 빨래까지 다 합쳐서 단돈 200엔 밖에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엔에다가 인터넷에다가 음료수까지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으니까 PC방을 더 선호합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자, 코인 노래방, 아니 코인 빨래방에 도착을 했습니다. 영업시간을 잘 살펴보면은 오전 7시부터 오후 9시까지 영업을 한다고 써져 있네요. 시내에 있는 코인 빨래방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영업을 하는 곳도 있지만 여기는 24시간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오토구나.
역시 제가 문 앞에서 느꼈던 바로 그 풍경이 그려지고 있네요. 여기는 건물도 좀 낡았지만 기계도 매우 낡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영웅재중이 있네요. 동방신기 아니에요. 점프. 이렇게 여기서 책이나 보라는 얘기죠. 아, 너무 옛날 건데요. 저 최첨단 시설을 보여주려고 했는데 드라이 하는 거하고 이게 말리는 거하고 그 다음에 세탁기가 따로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한자로 이게 뭐라고 써져 있어요. 김천재라고 써져 있습니다. 예, 농담이고 건조기라고 써져 있고, 이거는 큰 거 15kg까지 되는 거.
여기 있는 거는 다 건조기밖에 없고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밖에 놓여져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세제가 따로 판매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보통은 빨래방에 세제 자판기가 따로 있는데 여기에는 없네요. 세제는 편의점이나 백엔샵에서 구입해서 오시면 됩니다.
세제가 없는데 세제도 안 팔고 세제를 사오란 얘기인가?
보통 이런 데다가 누가 세제 같은 거 딱 놓고 가거든요.
세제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세제를 안 넣고 빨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래를 하는 방법은 참 간단합니다. 돈을 넣고 빨래를 넣고 세탁기에 문을 닫아주면은
40분이 걸리네요. 40분. 딴 데 15분이면 되는데 여기 40분. 이렇게 1시간을 보내겠네요. 만화나 보고 있겠습니다. 만화는 뭘 볼까요? 쿠모보이 취미가 있네. 이거 분명히 월간이라서 옛날 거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거 판매점에서도 이거 가져가라고 주는데, 자, 그럼 일단 만화를 보면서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우리나라에도 코인 빨래방이 새로 생겼습니다. 크린토피아에서 새로 생겼는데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 최신식 세탁기와 건조대가 이렇게 놓여져 있었습니다. 가격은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4,500원, 건조기 같은 경우에는 작은 건 4,000원, 큰 거는 4,500원. 일본과 별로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건조기가 100엔인데 그거는 10분에 100엔이기 때문에 한국과 일본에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설은 한국이 더 좋습니다. 자, 빨래가 모두 다 끝났습니다. 빨래하는데 약 1시간 10분 정도가 소요가 되었네요. 탈수와 건조 모두 다 합쳐서 아직 빨래가 조금 축축한 느낌이 드는데 나머지는 그냥 숙소에 가서 널어놓으면 될 것 같네요. 자, 빨래와 탈수를 합쳐서 총 7,000원 정도를 소모했습니다. 한국보다는 한 2,500원 정도 싼데 그다지 별로 차이는 없습니다. 자, 여러분도 일본에 오시면은 코인 빨래방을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잘 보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